오, 군고구마 뉴비?
떨어진 뉴비래.
떨어진 뉴비? 아, 이 녀석 잘못 떨어졌구나. 뭐야?
오빠, 우와.
나 살아.
가가, 백앤아가.
백현!
아니에요!
뭐해?
여기 뉴비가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
로블록스에서 뉴비들이 다 사라졌대.
여기 있는데?
그래, 오늘은 그러면 뉴비를 찾는 뉴비 찾기 게임.
날 잘 따르도록 조수요.
뭔 조세야?
야, 따라와! 여기 하나 있다.
하나 찾았다!
잡아. 바구니 들고 와, 바구니.
야, 여기 또 찾았다!
다 주워 담아.
그리고 아까 저기 낚시하는 놈도 있었어!
오케이, 오케이. 낚시 놈이라니.
아, <laughs> 짜는 단무지!
오케이, 너 낚시 하나 잡으지.
뭐야, 입으로 낚시하고 있어! 혓바닥으로 낚시하고.
오케이, 낚시꾼 뉴비를 얻었다. 저 큰 것도 뉴비인가?
그런 거 같은데?
자. 한 명도 남김없이 다 빠짐없이 다 그냥 막 주워 담는 거요. 자, 일부 차도 뉴비.
오빠, 여기에 물가에도 있어.
야, 왜 너 혼자 가?
<laughs> 얘를 보고 놓칠 수 없었어. 오빠, 오빠! 여기 오리도 있어.
오리?
어.
아니, 뉴비 찾는 건데 갑자기 오리?
저거 오리인 척하는 뉴비일 수도 있어.
그래?
어.
한번 가봐봐, 그럼.
어!
맞네. 오리 뉴비도 있네. 잠깐만, 이건 뭐지? 여기 위에도 뉴비가 있는데?
뭐? 사과다, 사과!
위에도 뉴비가 있어.
야! 중이병 뉴비!
어?
내 안에 흑염룡이 폭발한다!
뭐야?
아!
아, 여기 뭐지?
우와, 화산인가봐.
화산인가 봐. 아, 광부 뉴비다. 광부 뉴비.
이거 약간 조금.
여기에 고고학자 뉴비.
우와! 우와, 이거 콧물이야?
아니야.
대왕 뉴비를 찾으러 가자.
대왕 뉴비 찾았다. 야, 뭐야, 이게 아까부터 너무 궁금했어.
뭐야? 맞아, 이거?
뉴비의 나라 가자야지.
응, 아니고요.
아, 이것도 낚시를?
나 여기에도 사진 한 방 찍을까?
그래, 사진 제목, 뉴비의 혓바닥.
아, 짜, 짜.
낼름낼름거리는 혓바닥.
다 찍었어?
어, 완전 멋있게 찍혔어.
짜잔. 짜잔.
아, 나 돈 11,000원이나 벌었는데 뭐 살 거 없나?
우와, 아름아, 이거 뭐야, 여기?
우와, 싱크홀이다.
이 구멍 뭐야?
으아! 따라!
짜! 어?
오빠, 우리 이거 빌려 타자.
응, 안 타죠?
자, 아름아, 자.
이번에는 저 무지개 있는 데로 가보자. 오!
반딧불이 newbie. Oh, yes! 특별.
사과다, 사과!
빨리 주워 담아.
이거 아니고요, 슬라임 뉴비고.
슬라임 뉴비고요.
근데 오빠 여기 책 모양 눌러보면 129개의 뉴비가 있어.
사과, 사과, 사과.
어디?
사과 뉴비.
헐, 화난 거 같은데?
진짜 사과인데?
<laughs>
오, 아름아, 아름아, 아름아. 여기, 여기, 여기.
보라색?
오, 포탈 뉴비.
우와,
기사 뉴비.
뭔가 여기 공주님 뉴비도 있을 것 같은데?
오, 아름아, 여기 뭐가 있어 보인다?
와, 쌍둥이 뉴비!
쌍둥이 뉴비. 오잉?
뭐야? 갑자기 해가 들어오기 시작했어.
오, 선샤인.
아, 눈이 부셔.
와, 아름아, 여기에 구멍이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어.
어디?
요!
왜?
구멍이다.
어디?
엄청난 구멍이야.
와! 대박!
뭐야, 여기.
헐, 좀 무섭다.
오, 뭐야. 안으로 들어간다. 숨 참아. 아, 아름아, 네 뒤에 공기방울 생기는데? 아,
내 방이
물기둥이야, 물기둥.
물기둥?
응. 탈출한다! 야!
헐, 그러네. 아! 와!
우와, 여기 지옥이야?
떨어질 뻔. 와,
와, 지하세계래, 여기는. 완전 불구덩이야, 불구덩이. 자, 가자! 아니, 준비됐나? 지옥으로 갈 준비가?
네, 준비됐습니다.
가자!
괜찮나? 어? 오빠, 여기로 가는 것 같아. 나는 먼저 갈게.
아, 안 돼. 나도 같이 가. 아름아, 나왔어!
오빠, 여기 군고구마 뉴비 있어.
뭐야, 여기? 어, 군고구마 뉴비?
떨어진 뉴비래.
떨어진 뉴비? 이 녀석 잘못 떨어졌구나.
죽었어, 죽었어!
어, 가자. 여기 뭐야? 이렇게 용암이 이렇게 많아.
여기 한 마리 더 있다. 어, 다쳤어, 다쳤어.
다 다쳤어.
길 잃은 뉴비 우리와 똑같군.
저쪽에 뭔가 있다.
어디?
저쪽에 무슨 미로 같은 게 있어. 어, 뭐야?
오빠,
나 뭐야, 여기?
저기 어떻게 지나가?
여기로 지나가는 게 아니네.
지나갈 수 있는 곳이 없는데?
오잉? 아, 여기 정도는 지나갈 수 있어.
자!
자! 어! 뭐야? 아, 여기서 죽었어? 아, 진짜 뭐해?
오빠 좀 있으면 죽을 것이다.
아니, 아니, 이거만 먹고 가자! 아!
아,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아직 우리 여기에 온, 뭐 아이템이 있어?
어, 아, 나 불 꺼졌다. 나의 승리!
어, 뭐야. 나도 불 꺼줘!
오빠,
안 돼! 불 꺼줘! 나 체력 봐.
네더라이트 주개가 뭐야?
몰라? 이거 되게 여러 가지가 있나봐. 할 수 있는 게. 충격받은 뉴비.
어, 귀여워! 이러고 있네.
기다란 뉴비도 있어.
헐, 바나나다. 아! 찾았고요.
아름아, 보이는가? 와, 밟았다.
아, 뭐야, 오빠 이제 죽는 거야?
안 돼! 아름아, 안 돼. 나 좀 꺼줘. 꺼줘. 내 몸에 불 타고 있어.
후,
안 돼. 여기까지 와가지고 죽을 수 없어. 아.
아, 여기 석탄 뉴비다. 어, 개미 뉴비였네? 뭐야? 오빠, 오빠, 오빠!
너라도 한번 가봐, 아름아.
알겠어, 나 먼저 갈게, 오빠.
어.
오빠는 틀려 먹었으니까. 아!
아, 진짜 뭐해? 아, 우린 여기 아직 안 되겠다. 자,
오빠, 우리 쇼핑해서 갈 수 있어.
쇼핑해서 갈 수 있다고?
응, 이 마우스 두 개인 것짜리를 눌러서 속도 강화랑 점프력 강화를 하는 거야.
좋았어. 속도 강화, 점프력 강화, 죽는다!
아, 나 죽은 것 같다! <laughs> 안돼!
아직 여기는 오는 데가 아닌 곳으로.
아, 여기 오니까 천사 같다, 천사 같아.
천사 같아, 천사 같아.
어, 저기 맨 산 꽁땡이로 가보자. 아, 여기 찾았습니다.
네, 이건 뭐죠?
어, 곡괭이 여기서 얻는 건가 봐.
어, 곡괭이를?
어, 어쩐지.
자, 여기 주소 담고 갑시다. 경찰 뉴비.
훔쳐, 훔쳐.
훔쳐, 주소 담아.
아, 이제부터 등산 시작이다.
자, 가자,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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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이거 뉴비 찾으면 뭐 하는데?
돈 얻잖아.
오, 여기도 뭔가 구멍이 있어, 아름아.
어디? 사다리 있어, 오빠.
로블록스 뉴비를 얻었다, 일단. 우와, 여기 뭐야, 아름아, 안에.
우와, 보석이다.
보석이야.
이런 건 내가 가야지.
헐.
아, 이걸로 또 돈을 벌 수 있나 봐.
그런가 봐.
감탄하는 뉴비. 우와.
우와, 이 가운데, 아름아, 가운데, 가운데. 크리스탈 뉴비!
와! 특별!
여기는 이제 이거 먹으려고 오는 건가 봐.
어! 못 찍겠다, 못 찍게.
오, 무지개다, 무지개.
저기 위에 뉴비 두 개 있는 것 같아.
오, 그러면 탈 수 있다는 건가? 오, 이거 냥캔 뉴비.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이게 어떻게 올라가? 어, 뭐야, 구름 뉴비 얻었다.
어떻게 갔어?
야! 야, 뛰어!
와, 가자!
뛰어! 뛰어, 뛰어!
구름 뉴비!
<laughs> 내가 이긴다. 아, 무지개 뉴비!
와, 무지개 뉴비. 저거 뭐야, 저거는?
근데 저건 어떻게 얻어?
저거 슈퍼맨인데?
아! 아! 와, 이거 뭐.
아! 패스! 이거 뭐지?
이건 뭐지?
오, 거미줄이야!
어?
오, 거미뉴비인가, 이거?
헐! 완전 징그러워.
오, 거미뉴비야.
와, 스파이더맨!
우와, 신기해.
스파이더맨! 헐, 여기 묘지 있어, 오빠!
오, 뭐야, 묘지 뭐야? 오, 좀비 뉴비다.
어떻게 머리만 남았어.
좀비 뉴비 녀석, 여기서 뭐해?
아.
가자. 오, 이거 화산인가 봐.
헐, 들어가면 완전 뜨거울 것 같은데, 그냥.
아, 뜨끈하다. 아, 뜨끈하네.
아, 뜨끈하네, 뜨끈하네.
아,
여기 아무것도 없을 리가 없는데?
그러게, 여기 아무것도 없네, 왜?
오?
왜?
오빠!
오? 오?
거의 목구멍으로 지나가는 느낌인데?
우와, 여기도 또 여기 이렇게 있어. 완전 탐험 욕구, 진짜. 대박.
싹 다 찾지 마. 여기 가면 뉴비가 있다는 거지?
오, 가자, 가자. 이거 어디로 나가는 거야, 이거 근데?
글쎄?
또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도착했다! 왜? 왜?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지옥으로 가는 길, 여기.
아, 그렇네! 아, 떠나, 떠나, 떠나!
무서운 것이.
<laughs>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점프맵, 점프맵. 와, 너무 빠른데, 근데 지금 내 속도가?
어!
이거 어떻게 깨지, 이거?
<laughs> 난 잘할 수 있지. 난 고수니까. 또 이거 또 입양 스테여가지고 오빠 또 어려워할걸?
오. 아!
오빠 나만 믿어.
나 스피드에다가 다 몰빵했는데.
나만 믿어. 나 거의 다 도착했어.
야. 아. 아.
아, 눈뽕 어디까지야? 아! 오빠 나 거의 다 도착했어.
오.
나만 믿어.
어.
따라라. 스르르륵 스럭 스럭.
오, 찾았어, 찾았어?
아! 어!
뭐야, 뭐야?
하얀 뉴비래. 어! 오빠 여기 진짜 거대한 뉴비 있어.
어? 뭐야? 저 거대한 다무지 뭐야, 이거?
아, 잡아먹겠다.
다무지! 다무지세요! 아름아, 아름아!
응?
여기에 구멍 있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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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분명 아까 없었는데?
빨리 와, 빨리! 찾아, 빨리 주워.
와, 대박. 완전 넓어.
오, 빨리 주워 담아.
어?
뭐야, 여기는.
다들 여기서 노동한 거야. 또 하다가 목만 남겨진 거지.
와, 저쪽에 거품 같은 것도 있어.
폭탄이다. 거품?
오.
어? 혹시?
뭔 소리야? 이거 딱 봐도 목욕탕은 아닌데.
<laughs>
어, 뭐야?
왜?
어?
오빠가 사라졌다? 우와!
뭐지?
뭐야, 이거 뭐 말하고 있는데? 안녕? 아, 너희들 캐릭터 말고 게임하는 너희들 말이야. 아!
오!
오늘 몇 개 모았지?
43개나 모았어. 이렇게 그냥 조금만 뛰어다녔는데.
난 38개!
38개밖에 못 모았네?
어!
하, 참. 오늘 뉴비 찾기를 해보았는데 정말 많이 모았고 정말 엄청난 탐험이었어.
아, 나는 효과가 컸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